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디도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디도서 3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남을 헐뜯고 비방하지 말라. 디도서 3장 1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대는 신도들을 일깨워 통치자와 집권자에게 순종하고 언제나 선한 일을 할 준비를 하게 하십시오. 또 남을 헐뜯고 비방하거나 싸우지 말고 너그럽게 관용을 베풀며 온유하게 대하게 하십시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게 살았고 불순종하며 살았고 미혹을 당하며 살았고 악한 생각을 품고 시기심을 가지고 살았고 남에게 미움을 받고 살았으며 서로 미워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몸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과 사랑을 행동으로 우리 몸에서 나타내게 하시는 구원을 하신 것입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올바른 일을 해서 구원이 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분의 자비하심에 따라 성령께서 평강과 참생각으로 행동을 거듭나게 하셔서 구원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이처럼 풍성한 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죽은 행동 가운데서 살리시는 생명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게 되어 영원한 새 생명을 은혜로 받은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진실한 말입니다. 나는 그대가 진리의 복음에 그 복음을 힘있게 주장해서 하나님의 생각을 믿는 사람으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사랑이 넘치는 행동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논쟁이나 족보 이야기나 분쟁이나 성경에 관한 싸움은 피하십시오. 이것들은 유익이 없고 헛된 것들 뿐입니다. 분파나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은 한두 번 타일러 본 뒤에 듣지 않거든 그와 관계를 끊으십시오. 죄 짓는 일로 자신을 정죄하지 말라. 디도서 3장 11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대도 알다시피 이런 사람들은 옳은 길에서 이미 벗어나서 죄 짓는 일로 자신을 스스로 죄를 쌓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그대에게 보내거든 속히 니고볼리로 나를 찾아오십시오. 나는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볼로와 율법 교사인 세네가가 나에게 속히 올 수 있도록 주선해주고 그들에게 조금도 부족한 것이 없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교우들도 남을 돕는 일을 하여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을 채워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그들의 생활이 보람을 찾게 될 것입니다. 나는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문안합니다. 주님의 평강이 은혜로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빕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